접었어. 용인은 공식표가 뭡니까?
용인은 거의 줄라 아니었어요. 줄라 김정은 대표님이 줄라에 계셔가지고 용인 거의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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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야, 드라이브 살짝 가벼울지도 모른다. 깔끔하게. <laughs> 어. 그래서 치기가 편할 수도 있어.
3개월 쳤다고요?
이제 4개월 차냐?
그래? 근데 스윙이 좋네? 3, 4개월이면은.
네, 이제 게임은 이제 최대한디 그냥 6점으로 친선 경기 시작했습니다.
오, 백사이드 하네.
어우, 지금 첫 포인트에 지금 백드라이브도 하고 쇼트도 하고 스매싱도 하고, 예, 지금 기술이 좋아요.
자,
이건 중심이 조금 앞으로 덜 들어와서 걸렸고, 세 번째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심이 덜 들어와서 공이 리시브가 떴습니다.
오,
나이스.
부드럽게 하는데.
서브 놓고 3구를 자꾸 백드라이브나 하드드라이브나 선제로 많이 잡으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좀 잘 배운 것 같아요.
아, 소리.
하지만 이제 선제로 잡으려고 하는 태도는 좋은데 또 자꾸 억지로 선제를 또 잡다 보면은 또 실수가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커트로 줘야 할 때랑 내가 선제로 공격을 해야 될 때랑 이제 이런 게 경험을 통해서 이제 구분을 잘 하셔야 될 거예요.
어,
이제 장애인 등급 7체급이라 이제 장애인 대회는 일반 대회랑 틀려서 이게 체급별로 조금 나눠져 있고요. 1등급, 1체급부터 10체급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1체급에서 4체급인가 5체급까지는 휠체어 탁구고, 이제 그 뒤에 체급들은 이제 스탠딩이라고 해서 이렇게 서서 일반인처럼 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10체급이랑 9체급은 거의 일반인하고 거의 흡사해요. 약간 겉으로 보기에는 티가 안 날 정도로 일반인하고 흡사한 경우가 있고, 7체급이나 이제 6체급은 손이나 발 쪽에 조금 불편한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장애인 탁구는 일반인 탁구랑 틀린 게 좀 서브 규칙이 약간 틀립니다. 이렇게 사이드로 빠져나가면은 노플레이고 조금은 좀 틀린 부분이 있어요. 나이스. 그래도 백 탄탄하게 하시다가 한 번에 확 도는 게 빠르네. 아직 나이가 어려서. 제가 리시브 할 때 특히 커트할 때 오른발이 앞에 있는 걸 많이 강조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그게 잘 돼 있어요. 오른발이 쫙 앞에 잘 들어가 있고요. 구력이 4개월이랬는데 4개월 치고는 그래도 게임 스타일이 잘 잡힌 것 같아요. 커트할 땐 커트하고 이제 쇼트할 땐 쇼트하고 드라이브나 이제 때릴 때는 잘 때리고, 예, 이런 거 지금 연결 좋고. 아, 이거 아까웠습니다. 이거 공격하려면 확실하게 했어야 되는데 좀 어영부영했었어요. 줄 거면 확실히 주고 공격할 거면 또 확실히 해야 됩니다. 이게 약간 우물쭈물 하듯이 공격을 하면은 더 안 좋아요. 나이스. 예, 지금 잘 받고, 네, 찌르는 거 좋았고. 근데 지금 2세트까지 봤는데, 돌아서서 스매싱 한 방은 괜찮은 것 같고, 쇼트를 잘 하긴 하는데 앞으로는 이제 좀 쇼트하다가 좀 푸시 같은 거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쇼트하다가 이제 백으로 푸시로 때리는 연습을 하면은 좀 구력이 쌓이면은 7체급에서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요. 나이스.
어차피 6체급, 7체급 이런 데서는 뭐 이렇게 뭐 일반 분들처럼 이렇게 막 돌아서서 드라이브하고 또 따라가서 드라이브하고 이게 풋워크가 이렇게 자유자재로 되지가 않기 때문에 좀 덜 움직이더라도 서서 푸시라든지 좀 이렇게 드라이브 코스 빼는 거 이런 거 연습을 좀 많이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망설였어요. 우물쭈물했어요. 할 거면 더 확실하게 힘을 줬어야 되는데, 임팩트를 줬어야 되는데. 나이스. 지금 커트볼 백드라이브 하다가 지금 2세트도 그렇고 3세트 하다 좀 미스가 많았어요. 그럴 때 선택을 잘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기술 선택은 이제 상대를 보면서 해야 되는데, 상대가 조금 움직임이 약하고 드라이버가 약하다 그러면은 굳이 내가 선제로 다 안 걸어도 됩니다. 그냥 커트로 코스만 보고 쿡쿡 집어만 줘도 충분히 게임이 잘 풀릴 수 있고요. 상대가 잘 움직이고 선제가 좋고 뭐 범실이 없다 그러면 이제 좀 무리를 해서라도 내가 먼저 선제를 자꾸 해야 되는데, 이런 거를 이제 자꾸 상대 보는 그 눈을 키워야 됩니다. 나이스. 지금 드라이브 잘했고. 아, 게임 플레이는 좋았어요. 예, 점수는 당연히 적지만은 그래도 구력 4개월 치고는 게임 아주 잘했습니다.